경북 대표 먹거리 축제인 제6회 예천 용궁 순대축제가 3일부터 5일까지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예천군이 주최하고 경북일보와 예천 용궁 순대축제 추진위원회가 공동 주관한 용궁순대축제는 용왕님이 반한 그 맛 용궁순대를 주제로 용궁 전통시장에서 열렸습니다.
이 행사를 저희들도 더 값지게 준비해서 더 훌륭한 행사가 되도록 매년 더욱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전국 유일의 순대축제를 6회째 개최함으로써 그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뿐만 아니라 먹거리를 더욱더 제공하고 또한 용궁면민들의 화합을 이루어내는 그런 축제가 되기를 기대합니다.
개막식 행사에는 축제의 성공을 기원하는 순대 커팅식이 열려 관광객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. 또 안동 MBC 즐거운 트로트 세상 공개방송이 열려 정상급 트로트 가수들의 무대가 펼쳐졌습니다. 이 밖에도 용궁 면민 노래자랑, 용궁 순대 경연대회, 예천 특산물 경매 등 지역민과 관광객들이 하나 돼 즐길 수 있는 여러 이벤트들이 열렸습니다. 행사장 곳곳에는 순대 시식을 하거나 지역 농산물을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다양한 부스들이 마련돼 관광객들의 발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50년 전통의 예천 용궁순대는 지역에서 생산되는 부추, 파, 찹쌀, 한약재 등 10여 가지의 신선한 부재료로 만들어 깔끔한 맛이 특징입니다.
예, 용궁순대는 저희 시어머니 때부터 해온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지역에서 나는 농특산물을 이용을 해서 아주 신선한 재료로 만들기 때문에 아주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
여러 가지로 찹쌀이고 모든 걸 넣어가지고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참 맛이 좋습니다. 모두 드셔보세요.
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.